자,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육십일 쪽, 육십일 쪽 부등식, 일 차 부등식 단원 중에 먼저 부등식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부등식과 그 해의 의미를 알고 부등식의 성질을 이해한다. 그래서 부등식이 뭔지 알기 위해 우리가 생각톡을 좀 보면은 그린푸드존이란 어린이 식품 안전보호구역을 말하는데 불량식품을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안전한 먹을거리를 판매하도록 특별히 지정해 놓은 구역이다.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학교로부터 일정한 거리 이내 문방구 슈퍼마켓에서는 어린이의 건강을 해치는 식품을 판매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자 탐구, 학교로부터 직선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인 구역을 어린이 식품 안전보호구역으로 지정하였다. 학교로부터 직선거리가 에이 미터인 지점이 이 구역에 있을 때 이것을 부등호로 나타내 보여라 했으면은 어, 부등호 어떻게 되겠어요? 어, A, A 미터인 지점이 이 구역 안에 있으니까 A 미터 해서 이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밑에 구는 이보다 크다 와 x를 삼 배여 칠보다 작다 같은 부등호를 사용하여 각각 구는 이보다 크니까 구가 있고 이보다 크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x를 세 배하여 x를 세 배하여 칠을 더하면 십보다 작거나 같다, 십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작거나 같은 거니까 이렇게 쓸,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밑에 있는 십과 같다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이와 같이 부등호, 음, 다음 기호들을 사용하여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것을 부등식이라고 한다. 자, 참고 등식에서 마찬가지로 부등식에서 부등호 왼쪽 부분을 좌변, 오른쪽 부분을 우변이라고, 좌변, 우변을 통틀어 양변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부등식 보면은 왼쪽에 있는 변을 삼 엑스 플러스 칠이 좌변, 오른쪽에 있는 우변이고 둘 다를 지칭할 땐 양변이라고 하면 돼요. 음, 자, 그래서 문제 일 번 한번 하고 올게요. 자, 했으면은 x에서 이를 뺀 후 다섯 배 하면은 십보다 크다. 자, x, 자, 이거 순서들 그대로 쓰면 돼. 음, x에서 선생님 밑에 써볼게. x에서 이를 뺀 후 다섯 배를 했으니까 x에서 이를 뺀 후 전체 다섯 배라는 거지. 다섯 배를 하면은 십보다 크다. 그러니까 크다 했으니까 왼쪽 우리가 지금 쓴 게 큰 거고 기준점은 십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이 번 일 회 요금이 칠백오십 원의 마을버스를 한 달 동안 X회 이용한 요금. 일단 요금 쳤으면 되지. 일 회 이용 요금이 칠백오십 마을버스를 한 달 동안 X회 이용했으니까 어, 칠백오십 엑스가 총 요금이겠죠. 총 요금은, 요금은 만 오천 원 이하이다. 이하라 했으니까 적은 거고, 그리고 기준점은 만 오천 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삼 번은 한 자리에 천삼백 원의 색자, 색연필 X자루의 값. 어, 사, 한 자리에 천삼백 원의 색연필 X자루는 천삼백 X가 값인데, 값과 배송료 이천오백 원의 합. 배송료 이, 그럼 합 플러스 배송료 이천오백 원의 합은 만 원 미만이다 했으니까 얘가 적은 거죠. 그리고 기준점은 만 원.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그래서 밑에 부등식 x 플러스 사가 칠보다 작은, 자, 밑에 이제 부등식 x 플러스 사가 칠보다 작다 해서 x에 일, 이, 삼, 사를 차례로 대입하여 부등식이 참이 되는지 알아보면 다음과 같다. 그래서 x에 일을 넣으면은, 자, x에 일을 넣으면 일 더하기 사니까 오죠. 그래서 좌변에, 좌변이 여기 x 더하기 사잖아. 좌변을 여기서 써볼게. x 더하기 사인데 여기다 일을 넣으면은 일 더하기 사니까 오고, 그게 오른쪽이 크다 했으니까 이게 우변값이죠. 그래서 참이다. 이 번. 그리고 이 더, 자, x가 이일 때는 이 더하기 사일 거 아니야. 이 더하기 사면 육이니까 어, 당연히 칠이 더 크죠? 그러니까 대소 비교하면 오른쪽이 크니까 참이다. 근데 만약에 삼이야, x값이. 삼이면은 삼 더하기 사면은 칠이니까 그때부터 같잖아. 왼쪽 삼 더하기 사는 칠이니까 칠은 칠이랑 같은데 우리가 부등식은 지금 오른쪽이 크다고 돼 있으니까 부등식이 거짓이 되는 순간이 생기죠. 그 마찬가지로 좌변 x를 사라고 하면은 이번에 당연히 거짓이겠지. 이제 더 커졌으니까. 자, 그래서 위의 표에서 부등식 x 플러스 사가 칠보다 작다는 x의 값이 일, 이일 때는 참이고 x의 값이 삼, 사일 때는 거짓이 된다. 이와 같이 미지수 x를 포함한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을 그 부등식의 해라고 하고, 부등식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부등식을 푼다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x가 일, 이, 삼, 사일 때 부등식 x 플러스 사의 칠의 값은 x의 값이 일, 이일 때 참이므로 일, 이는 이 부등식의 해가 된다. 그러니까 참이 되게 하는 x값들이 모두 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일, 이만 해인 건 아니야. 일, 이만 해인 건 아니고 일, 이도 해라는 얘기예요. 다른 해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영도 되겠지. 뭐 마이너스 일도 되고. 근데 우리가 x가 일, 이, 삼, 사 이 네 개 가지고 봤을 때는 일, 이만 해이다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예제 보면은, 자, x가 사 이하일 때 자연수, x가 사 이하 자연수일 때 부등식 이엑스 빼기 일은 오 이상임을 푸시오. 이렇게 됐으면은, 음, 자, 일단은 여기 부등식 이렇게 있으면은 X가 사 이하의 자연수라 했으니까 x가 사 이하의 자연수면 뭐 있어? X가 일, 뭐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겠죠? 그럼 각각의 경우에 내가 x에다가 이 값을 대입해서 되는지 알아보면 될 거 아니야. 자, 일 번 x는 만약에 일이야. 그러면은 식을 써보면 일은 오 이렇게 되네요. 그럼 얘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 이렇게 되겠죠? 어, 만약에 x가 만약에 이라면 그러면 이 곱하기 이에서 사 빼기 일이 돼서 삼은 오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됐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거짓. 삼 번 음, x는 삼을 넣으면은 자, 얘 이제 육 빼기 일이니까 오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어, 맞죠? 이거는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오, 음, 같은 경우잖아. 그래서 맞는 거죠. 얘는 참. 사 번 x는 사일 때 팔 빼기라면 칠이 오 이상이다. 이것도 맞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방정식 해는 삼, x는 어, 아, 이렇게 할게요. 해는 삼, 사이다. 그럼 여기서는 해가 삼, 사일 뿐인 거 맞나? 그렇죠. 맞죠. 왜냐면 우리가 지금 x에 관한 조건을 x가 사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x가 일, 이, 삼, 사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때는 삼, 사만 해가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럼 됐으면은 문제 이 번 한번 풀어볼게. 어, 자, 풀어봤으면, 자, 답 보면은 x가 삼 이하의 자연수라 했죠. 그러면은 x가 일, 이, 삼인 경우만 보면 되겠네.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 자, 일. X는 일일 때 좌변에 대입하면 칠 더하기 일이니까 팔, 구. 그래서 얘는 거짓. 이 번. X는 이일 때 어, 이 곱하기 칠 하면 십사, 십사 더하기 일 하면 십오, 구보다 크다 하면 얘는 참이죠. 삼 번. X는 삼일 때 사실 안 넣어봐도 알겠지? 참일 거. 넣어보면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 이십일 더하기 일 하면 이십이. 그래서 구보다 크다. 얘도 참. 그래서 해는 x는 어, 해라고 쓸게. 여기서는 해는 이랑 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번 바로 보면은 얘 같은 경우도 그대로 x는 일, 이, 삼 했을 때 얘는 양변을 그냥 비교하면 돼. 자, x는 일일 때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옆에다 그대로 써볼게. 일 넣어보면은 일, 그리고 여기 일 넣으면 이 더하기 해서 삼 하면은 이거 참이죠? 얘 같은 경우 그럼 이 넣었을 때 이 곱하기 사는 팔, 팔 빼기 삼 하면 오, 이 곱하기 이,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 해서 참. 그리고 삼일 때는 삼, 삼, 사, 십이, 십이 빼기 삼 하면 구, 삼, 이, 육 더하기 하면 칠. 그래서 얘는 거짓. 이렇게 됐네. 그래서 얘 해는, 해는 뭐가 됐어? 어, 일, 이가 되겠죠? 음. 뭐 이렇게 풀 수 있겠다.
어, 찾아보기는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뭐 이거 한번 예시 한번 예시만 좀 보면은 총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사회를 초고령 사회라고 한다. 그래서 총 인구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을 X표라고 할 때 초고령 사회가 되는 X의 값은 범위를 부등식 나타내면 X는 이십 이상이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뭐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음, 그래서 청소년 보호법에 어, 청소년은 어, 만 십구 세 미만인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걸 부등식으로 나타내면은, 자, 청소년 나이를 만 엑스세라고 하면 어, 뭐 x는 십구 이하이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여러분도 하나씩 한번 찾아서 해보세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